호랑이 형님에서 반인반수는 자연적으로 탄생할 수 없지만 만일 태어난다면 보다 뛰어난 유전을 갖고 태어납니다. 압카 또한 완달과 인간 여인에게서 태어난 반인반수이며 초월적인 강자로서 흰산의 사명을 완무할 궁극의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압카 외에도 완달에게서 태어난 반인반수가 이전에 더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여진의 자식인 모란과 흥개입니다. 당연히 압카보다는 낮은 존재이지만 압카가 지나치게 강자인 거지 모란과 흥개 또한 반인반수의 설정답게 세계관에서 손꼽히는 강자입니다. 일단 누나인 모란은 부모 중에서 완달의 피를 짙게 태어났고 흥개는 여진의 피를 짙게 태어나 모란의 능력이 흥개보다 뛰어나며 흥개가 노화도 훨씬 빠릅니다. 물론 흥개 또한 반은 완달의 피이기에 자기 후손까지 이미 다 본 상태로 일반 인간보단 수명이 깁니다. 그리고 대흥이 칠성어를 다룰 수 있는 것을 자랑처럼 여겼었는데 흥개가 대흥보다 솔직히 더 잘 다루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전쟁에서의 활약을 보면 젊었을 때는 웬만한 신격들쯤은 다수가 덤벼와도 쉽게 압도했을 듯합니다. 모란 또한 완달에게서 흑룡의 기물인 정수주를 받았는데 후계자 후보가 아닌데도 정수주를 계속 맡길 정도면 모란의 인품과 능력을 모두 고평가하고 있는 듯합니다. 또한 곤륜과의 전쟁에서 뒤늦게 합류한 모란이 정수주로 결계를 펼치자 신격들은 모두 떨어져 나갔고 완달은 이후 안심하며 성을 지키던 칠성어를 불러들입니다. 이로써 모란의 강함이 매우 뛰어나며 신뢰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현재 여진의 생사 여부는 정확히 모르며 왜 현재는 이별한 상태인지 알 수 없지만 아마 흰산의 사명을 다해야 하는 완달이 여진과 모란, 흥개를 놓고 떠날 수밖에 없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과정에서 모란은 아버지를 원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끝내 완달을 도우러 온 것을 보면 완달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며 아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흥개와 모란은 삼형제와 달리 후계 구도에 들지 못했는데 아마도 그 두 명을 놓고 온 이유는 그 때문인 것 같으며 흥개는 인간의 피가 짙어 그렇고 모란은 여식이기에 어느 순간부터 한계점이 발생할 수 있어 이 두 명은 후계 구도에 들지 못한 것 같습니다. 또한 완달의 기술이 홍이부의 기술과 동일한 적도 있고 가오리도 힘이 센 것과 홍이부와 만난 것을 떡밥으로 던진 걸 보면 흥개의 후손이 홍이부와 가오리일 것 같습니다.